안녕하세요. 운동하느라고 좀 늦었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오늘도 공부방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홑받침 글자를 공부를 하였습니다. 이번엔 쌍받침과 겹받침이 들어가는 글자를 연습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쌍받침과 겹받침이 어떻게 다른지 알고 계시나요? 쌍받침은 같은 자음이 겹쳐진 받침을 말합니다. 한글에는 쌍받침이 두 개가 있는데요. 바로 쌍기역과 쌍시옷입니다. 겹받침은 두 가지 자음이 만난 받침을 말하는데요. 모두 열한 가지가 있습니다. 정리를 하면 한글에서 사용하는 받침 글자는 홑받침 열네 개, 쌍받침 두 개, 겹받침 열한 개, 모두 합쳐 스물일곱 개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점자에서는 이런 쌍받침과 겹받침을 어떻게 표기할까요? 지난 시간에 공부한 홑받침 표기 방법과 다르지 않습니다. 첫소리 글자 모음을 쓴 다음 쌍받침, 겹받침에 해당하는 점형을 순서대로 적으면 됩니다. 그럼 쌍받침과 겹받침 글자의 점형을 확인해 볼까요? 자, 그러면 쌍받침, 겹받침이 들어간 글자를 직접 써보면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주어진 단어를 점자로 써보시거나 마킹 용지에 점형을 표시해 보세요. 다 쓰셨나요? 그럼 얼마나 잘 쓰셨는지 정답을 한번 볼까요? 이번에는 점자로 쓰인 글자를 보여드릴 건데요. 무슨 글자인지 맞춰보실까요? 자, 그럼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쌍받침과 겹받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점자를 빨리 익히시려면 반복적으로 읽고 쓰는 것만큼 좋은 방법이 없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꼭 점자의 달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운 쌍받침과 겹받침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쌍받침은 한 개의 자음이 겹쳐진 받침입니다. 한글에서 사용하는 쌍받침은 쌍기역과 쌍시옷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겹받침은 두 개의 자음이 겹쳐진 받침입니다. 기역 시옷, 니은 지읒, 니은 히읗, 리을 기역, 리을 미음, 리을 비읍, 리을 시옷, 리을 티읕, 리을 피읍, 리을 히읗, 비읍 시옷 이렇게 총 열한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쌍받침 또는 겹받침이 포함된 약자는 약자를 먼저 쓰고 나머지 받침을 적는다는 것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